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모자라.
드디어 지원 병력이 도착했군요. 사령관님, 이 감염이 행성 전역으로 퍼지기 전에 제거해 주십시오. 감염체들은 밤에 활동을 합니다. 하지만 낮 동안엔 태양빛을 견디지 못하죠. 그때를 틈타 놈들의 구조물을 제거하십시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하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쩔, 그건 안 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광물이 모자라.
예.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준비 완료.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 기지가 위험해.
혀 감염충이라니 안 좋은 소식이군요. 혀 감염충은 먹잇감을 끌어당겨 독소로 기절시키는 녀석들이에요.
뭔 일 있어요?
변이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대공격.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모자라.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고수로 변이!
시간 증폭 활성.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고수로 변이! 베스핀 가스가 없어. 변이 완료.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예, 알았다고요.
광물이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적과 마주쳤다.
변이 완료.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탐지가 필요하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적과 교전 중이야. 몰라. APM을 올릴 시간이야.
다음은 누구니?
에너지가 더 필요해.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좀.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맘대로 고수로 변이.
대군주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시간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적과 교전 중이야. 변이 완료. 올릴 시간이야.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또 어둠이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왕 저글링이에요. 저놈들은 움직임이 빠를 뿐 아니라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그래도 내 군대는 이미 죽음을 경험한 적이 있다.
우리 병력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교전 중이야. 동맹 기지가 위험해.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우리 병력이
서둘러 방벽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 무너지고 말 겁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진화 완료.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공격받고 있어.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무슨 일이죠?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야, 야근이.
이거 아몬도 우릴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변이 완료. 위험해. 아주 창조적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곧 동이 틀 겁니다.
저기 동맹이
그때까지 버티세요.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변이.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아주 창조적이야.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고스로 변이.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사령관님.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광물이 모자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그래도 잘 지켜봐라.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지금 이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사령관님. 곧 해가 질 겁니다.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놈들을 막으십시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감염체들 사이에 바이로파지가 있는 모양이군요. 파괴를 하면 좋겠지만 밤에만 공격할 수 있어요. 해가 뜨면 바이로파지는 잠복을 하죠. 하룻밤에 제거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 기지가 위험해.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적 땅굴벌레가 나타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쓰기야. 즐길 준비가 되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내 감염체들이 다수 쓰러졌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어마무시한데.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아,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
필요합니다. 격식 시간
계속 힘내십시오.
우리 병력이
밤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사령관님께서 제 골칫거리를 처리해 주셨군요. 이번 임무가 끝나면 제 대원들을 보내 적을 제거할 생각이었거든요.
광물이 부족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광물이 부족해.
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끝내버리시죠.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광물이 모자라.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내가 적을 과소평가했었나 보군.
어마무시한데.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